안녕하세요. 백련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신가물, 신제자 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. 분명히 지금 살아가시는 이 시대가 뭐 재능도 다양하고 끼도 많고 욕심이나 재주가 출중한 그런 시대에 저희가 다 살고 있어요. 그래서 남들보다 더 빠르게 솟구쳐 올라서 운을 잡아야 사는 시대가 현실인 거죠. 근데 이 와중에 어디를 가도 뭐 너 직성 강렬하다, 신기 있다, 뭐 이러면 내가 진짜 뭐 무당을 해야 되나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좀 준비를 했어요. 자, 진짜 시인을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눈에 띄는 것도 싫어하셨고 함부로 발설하는 것도 싫어하셔서 정말 제작감한테도 가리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어요. 그리고 어떤 신가물한테 주는 고력이 뭐냐? 좀 외로움이나 고독, 아픔, 뭐 괴로움. 그래서 장기간 혼자만의 싸움을 하는 고력을 주는 게 정말 신이셨어요. 그래서 이 장기간 싸움, 내면의 싸움 속에서 인간을 좀 포기를 시키고 굴복을 시켜서 제자를 삼으시는 게 진짜 신이셨거든요. 근데 그게 왜 그런지 여쭤보면 신의 직성이 강렬해지려면 인간 생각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굴복을 시킨다라고 하셨어요. 그런데 요즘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분명히 뭐 유튜브나 TV를 통해서도 정말 큰 선생님들 많이 나오셔가지고 보여지는 거 굉장히 화려하잖아요. 근데 그런 거에 좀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내 마음이 어떤지를 먼저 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이거를 정말 평생 빌어가며 제자를 하고 싶은 건지, 아니면 나 비는 거 싫다, 그냥 좀 이렇게 화려하게 보이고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직업을 원하시는 건지, 그런 본인 마음을 먼저 추스르는 게 먼저이지 않을까. 분명히 평양감사도 본인이 싫으면 안 시킨다고 했거든요. 제자요. 아무리 제자감이라 그래도 본인이 싫다 그러면 못해요, 죽어도. 그래서 정말 본인 마음 중요하니까 먼저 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당이나 제자는 확신이 있어야 되고 확고해야 돼요. 그래서 뭐 내가 모시겠다라든지 내가 빌고 살아야 된다든지 이런 의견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남의 말 들으면서 등 떠밀리듯이 하는 건 아니고, 그리고 등 떠밀리듯이 나 맞다고 해줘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요. 알았죠? 그건 진짜 안 돼. 그리고 뭐 나 제자하기 싫은데 하지 마요. 그냥 교회 다니거나 절 다니시는 게, 절 다니면서 누르시는 게 사실은 정답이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리고 정말 하고 싶으신 분들 중에 무당을 직업으로 생각하시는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. 뭐 빌기는 싫고 뭐 이런 건 하고 싶고. 그러면 연락 주세요. 제가 신길 터드릴게. 사실 직업으로 하고 싶은 거 진짜 하고 싶다면 솔직하게만 얘기하시면 돼요. 타로든 부적이든 뭐 사주풀이든 뭐 악사든 뭐 굉장히 무궁무진한 방법 드릴 수 있고, 진짜 뭐 방울부채 흔들면서 점치는 방법 알려달래도 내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이런 분들 연락 주세요. 분명히 신제자 간 보면서 우습게 보면 안 돼요. 뭐 제자 하고 싶은데 기도는 안 하고 이딴 거는 진짜 하지 마요. 벌점 맞으니까. 아셨죠? 일반인도 직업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이 길이고, 또 직업으로 갖고 계시는 분들도 일반인으로 만들어 드릴 수도 있는 게 이 길이니까 분명히 이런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중요한 거는 큰 무당이나 큰 만신이 뭐 큰 돈 번다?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요. 정말 진짜 본뚜껑은 열어봐야 되고, 정말 잘 나가시는 큰 선생님들을 봐도 한 번은 다 죽었다 살아나신 분들이 아닌가. 그만큼 고력이 커요. 그 고력이 다 오픈되지 않은 상태에서 성공하신 것만 본다면 이거는 굉장히 잘못되신 것 같아요. 무당, 신제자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. 본인 하는 일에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고, 정말 편하고 좋아 보이는 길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으니까 정신들 차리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태까지 백년사였습니다.